안녕하세요, 서누파파입니다. 아, 오늘은 쭈꾸미 잡으러 왔어요. 쭈꾸미 잡으러 왔는데 어, 채비는 늘 똑같이 어, 위에는 에기, 밑에는 애자, 어, 이렇게 해서 낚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유선수랑 나왔어요. 어, 유선수하고 커플티를 입고 커플 잠바입니다. 어, 커플 잠바 입고 오늘도 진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 내리면서 손이 까졌어요. 아, 엄청 아파요. 자, 낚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맨날 시작할 때마다 이렇게 꼬여. 낚시 시작. 유선수 담그자마자 첫수. 쭈꾸미 귀엽네. 유선수 연속 히트. 물베락. 자, 왔어요. 쭈꾸미. 애기의 반응이 좋네. 잘 잡네. 나로도 현지인 역시 틀려. 어, 나로도가 수심이 얕아서 낚시하기가 편해요. 녹동도 나오긴 하는데, 어, 나로도로 들어온 게, 어, 녹동은 지금 한 삼십 미터권에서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한 십 미터 미만에서 나오다 보니까 낚시하기가 편해서 여기로 들어왔습니다. 자, 더블 누나 누나 옆에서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쭈꾸미. 아이씨. 자, 그만 싸. 여허. 자, 또 왔어요. 잘 나오네. 아침부터 누나 누나. 애자가 이게 빼는 게 귀찮구만. 어, 유선수 잘 올리고 있어요. 아이고 귀여워라. 자, 또 왔어요. 오, 갑이다. 어, 깜짝이야. 씨. 놀래라, 이름 새끼야. 아, 깜짝 놀랐네. 자, 아이 무서워. 왔어. 갑? 갑이요, 쭈꾸미요. 쭈꾸미네. 어, 갑이다. 어이, 야. 먹물, 주둥이 저쪽으로.
물 빼고 있어요. 물 빼고. 아, 무서워. 어우, 유연수 기트 잘 잡네. 자, 물이 안 가서 던져서 캐스팅을 했더니 바로 나오네요. 쭈꾸미. 자, 자, 던져야 돼. 던져. 안 나올 땐 던져. 물이 안 갈 땐 던져. 홈런. 던지고 감고 쉬었다가, 던지고 감고 쉬었다가, 감아주고 또 쉬었다가, 살짝 당겨줘요. 감고 당겨주고, 감아요, 당겨요, 감아요, 당겨요. 자, 왔어. 쭈꾸미. 자, 또 멀리 홈런. 아차, 잘 던졌다. 엄마, 파도가 와요. 파도가. 파도가 왔어요. 자, 왔어. 그치. 어이구, 파도 때문에 안 되겠다. 쭈꾸미. 던지니까 재밌네. 던지면 하나씩 나와요. 자, 어휴, 갑오징어 사이즈가 좋아요. 갑오징어도 한 마리 오고, 뱅글뱅글 돌고.
옆에도 뭐가 왔어요. 어, 야야, 참아, 참아. 어, 이게 박히면 안 빠져. 야, 잡지 말고. 오, 쭈꾸미 커. 오, 역시 나로도 쭈꾸미 문꾸미에요. 자, 들어가. 으. 어. 가비는 무서워요. 자, 또 왔어요. 어, 빠졌다. 아, 다 와서 빠지냐? 에이. 에이. 자, 생선이 올라왔어요. 생선이. <laughs> 별게 다 잡혀야죠. 아유, 아프겠다. 잘가. 오우야, 좋아, 좋아. 나로도 쭈꾸미, 아, 나로도 쭈꾸미에요. 침 뱉네 아주. 자, 오늘 점심은 쭈꾸미 없는 라면, 컵라면입니다. 먹고 해야지, 먹고. 배고플 때는. 자, 왔어요. 오, 갑오징어, 갑오징어, 갑오징어. 어, 잘, 쿠킹 잘 됐네. 에이, 야, 야. 에헤이. 너는 나에게 일거리를 주었구나. 보트가 까매졌어요. 음. 자, 왔어요. 밥 먹고 파이팅 중입니다. 쭈꾸미. 자, 왔어요. 이게 느나 느나지? 에? 소라가, 소라가 왔어요. <laughs> 살아있어. <laughs> 너무 작다. 커서 보자. <laughs> 뭐가 나오긴 나왔네. <laughs>
어우, 장군님.
장군님 오셨네. 뭐야? 아이.
아니.
자, 왔어요. 쭈꾸미가 왔어요. 쭈꾸미. 아이고, 귀엽다. 자, 왔어요. 오, 왔어? 더블 히트네. 먼저 왔어? 나도 왔어.
왔어요, 왔어. 쭈꾸미가 왔어요. 쭈꾸미. 어, 반갑다. 키스 한번 할래? <laughs> 자, 던지자마자 머리 맞췄어요. 오, 이거 묵직하다. 조류, 조류 영향인가? 아이고, 오, 문꾸미, 문꾸미가 왔어요. 야, 야, 들어가. 그렇지. 찍찍. 오, 침을 엄청 뱉어요. 옆에도 히트. 아, 유선수도 올라오고 있어요. 쭈꾸미. 자, 이제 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직 시간은 좀 남아 있는데, 아, 유선수도 일이 있고, 그렇게 오늘은 많이는 안 나오네요. 물때에 비해서 많이는 안 나오고, 그래도 뭐 띄엄띄엄 나와주니, 어, 손맛은 봤습니다. 어, 의외로 갑오징어도 좀 많이 나왔, 좀 괜찮게 나왔고 사이즈도 좋네요. 재밌게 잘 놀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